안면윤곽 수술은 우리가 이제 밖에 있는 뼈를 주로 수술하는 거고요. 뼈를 만지는 수술이라고 해서 굉장히 시간도 오래 걸리고 상당히 부담이 될 거라고 생각하는데요. 실제로 윤곽 수술은 사각턱 같은 경우에는 1시간에서 1시간 반, 광대 축소의 경우 1시간 정도로 아주 짧은 시간 안에 이루어질 수 있는 안전한 수술이고요. 그리고 수술 전에 CT나 엑스레이를 찍어서 혈관이나 신경의 그 위치를 충분히 미리 파악하고 수술을 들어가기 때문에 수술 중이나 수술 후에 크게 문제되는 경우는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뼈의 크기가 그렇게 크지 않거나 어느 한 부분만 돌출이 되거나 그 부분만 수술이 필요한 경우에 굳이 예전 같은 그런 기본적인 안면윤곽 수술을 받는 것보다는 간단하게, 안전하게, 빠르게 수술하는 방법이 있는데요. 퀵광대 같은 경우에는 귀 앞부분이나 두피 쪽에 조그마한 절개를 통해서 뼈를 절단을 하고 밀어넣는 수술인데요. 특히 저 같은 경우에는 내시경을 이용해서 수술을 하기 때문에 뼈의 그 위치나 두께를 조절해서 그런 섬세한 수술이 가능하고요. 그러면 붓기나 멍도 당연히 적게 되고요. 금요일날 오후에 수술하시고 월요일날 출근도 가능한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. 일단 수술을 집도하는 선생님, 성형외과 전문의와의 그 상담이 제일 중요하다고 보고요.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안면 윤곽 수술을 할 때 피부가 조금 두껍거나 볼살이 있거나 그런 분들은 리프팅을 같이 하시면 훨씬 더 도움이 될 거고요. 리프팅도 잘하는 병원을 고려하셔서 병원 선택을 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.